우키는TV.
안녕하십니까, 우키는TV 백욱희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인사 다 필요 없어요. 오늘 그냥 비교만 할 거예요. 비교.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 아이폰 식스 플러스 두 가지 성능 비교해 볼 텐데요. 지난번 길거리 언박싱 반응이 극과 극이었어요. 전문가가 아니다, 뭐다 어쨌다 어쨌다 그러는데 오늘도 전문가 같진 않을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 식스 플러스 지금부터 겉모습부터 심층 리뷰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시죠. 자, 우선 겉모습이 있는데요. 자, 지금 왼쪽에 있는 게 뭔지 모르죠? 오른쪽에 있는 게 뭔지 모르죠? 자, 두 개를 뒤, 뒤집어 보면 짜잔! 자, 보시면 아이폰 S라고 써있는 후면에 지금 써있죠? 예, 이게 바로 식스 에스 플러스, 그리고 이거는 식스 플러스입니다. 네, 눈으로 보기에는요, 우리가 전혀 티가 안 나요. 예, 버튼 위치, 홀드 버튼과 심카드를 넣는 거, 그리고 밑에 있는 띠. 자, 위로 보시면 스피커 부분도 완전히 똑같죠? 그리고 여기 볼륨 버튼도 똑같아요. 그죠? 여기 위에도 똑같죠? 그런데 들어보잖아요? 그러면요, 어, 차이가 한 십칠 그램 정도 차이가 있어요. 이게 한 십칠 그램 정도 무거워지는 거 느껴져요. 왜냐면 눈을 감고, 자, 비교를 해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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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시면 저는 전혀 지금 힘을 주지 않았는데, 힘을 빼니까 지금 아이폰 식스 플러스가, 어, 십칠 그램 정도 무겁기 때문에 밑으로 좀 내려갔어요. 이렇게 무게 차이 있는 두 가지가 이렇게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포스 터치라고요. 아, 우리가 그 터치 지문인식이 저번에는 일 세대였는데 이번에 이 세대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빨라졌다고 하는데 얼마큼 빨라졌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자, 하나, 둘, 야! 눌러보면은 빨라졌죠. 자, 지금 식스 에스 플러스가 좀 빨라지는 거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자, 한 번 하면 재미없으니까 또 할게요. 하나, 둘, 야! 그렇죠. 좀 더 빨라졌어요. 마지막 세 번이에요. 자, 눌러볼게요. 자, 하나, 둘, 야! 역시 세 번 다 지금 식스 에스가 빠르다는 거! 터치 아이디 할 때 여러분들 이게 빠르니까 식스 에스 플러스가 승! 음, 빨랐다는 거예요. <laughs> 긱벤치를 한번 해볼 건데요. 벤치마크가 과연 얼마큼 돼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성능에 대해서 좀 볼 수가 있겠죠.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깨끗한 상태예요. 눌러볼 거예요. 긱벤치 쓰리 동시에 누를게요. 하나, 둘, 셋! 음, 보시면 모델 나오고요. 아이오에스는 구 점 영이로 되어 있고요. 프로세서는 일팔사, 일사공, 어, 에이 나인, 에이 에잇. 네, 발음이 어렵죠. 네, 그리고 램이 무려 이 기가가 됐는데 아이패드 에어 투에도 램이 이 기가가 됐었어요. 근데 아이폰 식스 플러스는 일 기가 램이에요. 어, 두 가지 차이는 여러분들 머리가 나쁜 것과 안 나쁜 것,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메모리가 있으면 어쨌든 멀티태스킹 기능들이 좀 강화돼서 성능적인 저하가 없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바로 런 벤치마킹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포인트가 나올지 하나, 둘, 야!
보시면 지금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쭉쭉쭉 올라가죠. 동시에 눌렀어요. 동시에 눌렀는데 과연 나오는 포인트는 몇 점이나 차이가 날까요? apple 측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 좋아졌다고 하는데 칠십 퍼센트가 정말 좋아졌을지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아 지금 점수가 나왔죠. 나 지금 iPhone six S Plus 이천오백십삼 점 사삼구삼 점수 나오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식스 플러스 점수가 나왔는데요. 천육백십사 점, 이천팔백구십일 점. 싱글 코어하고 멀티 코어에 대한 점수가 지금 두 가지가 확실히 차이가 있는데 오, 램의 문제일까요? 씨피유의 문제일까요? 자, 싱글 코어 점수 종합 점수를 한번 보면요. 지금 iPhone6s Plus 수준이 이오일삼, 싱글 코어일 때는 아이패드 에어 투보다 훨씬 더 높은 점수, 무려 칠백 점 정도가 높다는 거니까 하드하게 작업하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하는 작업들은 확실히 아이패드 에어보다 성능이 빨리 지금 재현이 되고 있는데 iPhone6 Plus 같은 경우는 천육백십사 점, 에어보다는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 있다는 거예요. 네. 어, 밑에 보시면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죠. 아이폰 식스 에어, 뭐 파이브에스 미니인데 재밌는 사실은요, 미니 레티나 미니 투가 미니 쓰리보다 점수가 조금 높게 나왔어요. 쓰리 사신 분들 파세요. <laughs> 자, 이번엔 멀티코어를 한번 볼게요. 멀티코어 점수를 보면요, 어, 에어가 아직은 좀 더 높네요. 아무래도 에이 팔 곱하기, 어, 에이 팔 곱하기 칩이기 때문에 또 멀티코어를 했을 때 성능이 훨씬 더 좋다는 게 아이패드 에어 투 장점인데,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나오잖아요. 장난이 아니겠죠? 기가 막힐 겁니다. 네. 하지만 식스 에스 플러스의 기능은 사삼구삼으로 해서 아이패드 에어 투 다음의 순위가 되어 있을 만큼 상당히 고성능의 스마트폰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면에 지금 이천팔백구십일 점은 어, 아이패드 에어 투보다는 조금 못 미치지만 그래도 이거 나오기 전까지는 현존 최강이었다는 거. 음, 하지만 점수 이런 거는 무의미하다는 거. 그냥 있으니까 눌러본 거예요. 하지만 점수 차이는 여러분들, 자, 이천오백십삼, 사삼구삼, 일육일사, 일팔구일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 이번에 알아볼 거는 쓰리디 멀티터치! 과연 터치가 어떻게 돼 있길래, 제가 길거리 언박싱 했을 때 앱이 별로 안 깔려 있어갖고 그때 눌렀는데 별 신기한 걸 못 느꼈었어요. 근데 오늘은 앱을 엄청 깔았어요. 이거 다 해볼 건데 다 할 거면요 여러분들. <laughs> 됐고요. 중요 포인트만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페이스타임 한번 눌러볼게요. 똑같은 힘 조절입니다. 야! 네. 어, 보시면 알겠지만은 오! 뭐가 떴죠? 네, 여기는 흔들흔들 거리는데 여기는 그냥 떴어요. 자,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메일도 야! 자, 메일도 모든 받은 편지함이 있는데 여기는 흔들흔들 거리고 있어요. 이걸 얘기했던 거예요, 저번에. 어, 이게 보시면요, 지원이 되는 앱들이 있어요. 애플적으로 기본 깔리는 앱들은 멀티터치 쓰리디가 먹혀서 딱 블러 효과가 나와서 툭 튀어나오는 게 있는데, 지난번에 제가 그 받았을 때는 아이무비, 아이, 뭐, 가라지밴드, 키노트 이런 기본적인 프로그램들이 설치가 돼갖고 이거를 눌렀더니 여기 이렇게 떴던 거예요. 그래갖고 X 표시가 나와야 되는데 X 표시가 안 나온 것 때문에 저희가 당황했던 건데, 근데 누르는 방법이 뭐냐면 살짝 누르면 되더라고요. 지금 자, 비교를 해볼게요. 살짝 눌러서 누르고 있으면 흔들흔들 거리죠. 근데 이거를 살짝 힘을 주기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바로 쓰리디 터치라는 건데, 요거는 살살 눌리나 세게 눌리나? 으악! 똑같은 기능이지만 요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쓰리디 멀티터치는 감압식으로 해서 포스 터치라고 하죠. 애플 워치하고 지금 trackpad에서도 많이 지금 쓰고 있는 기술인데 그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설명하기가 뭐랄까 되게 애매한데 그 누구 쓰다듬을 때 아유 예쁘다 이거하고 아우 예뻐 이런 느낌이에요. 이 두 가지 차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만져보면서 하시면 되는데 아직 아이폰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런 느낌들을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서 자, 한번 한번 느껴볼까요? 아유 예쁘다! <laughs> 이렇게 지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눌러서 짠 눌러보시면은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음, 요 지금 쓰리디 터치인데 이 쓰리디 터치를 이용해 가지고 나왔던 게 바로 라이브 포토 기능인데요. 배경화면을 들어가 볼게요. 설정을 들어가 보면 배경화면 디스플레이, 배경화면을 눌러보면 달라진 점은 여기 있을 거예요. 자, 배경화면 두 개가 있는데 여기까지 똑같아요. 자, 새로운 배경화면 눌러보면은 움직이는 이미지, 스틸 이미지가 있는데 하나 추가가 된 거는 S 플러스에서는 라이브라고 글씨가 써 있어요. 여기 라이브가 없기 때문에 이건 잠시 꺼둘게요. 집중에 방해되니까. 자, 라이브 불러보면요, 여기서 금붕어들이 있는데 금붕어는 많이 봤으니까 연기를 한번 볼게요. 자, 연배를, 연기를 보시면 보려면 화면을 누른데 아까 어떻게 하다? 아유, 아유, 예쁘다! 어, 이렇게 떠요. 예. 오, 지금 보시면 구름이 이렇게 왔다가, 예. 너무 누르시면 안 돼요. 쓰리디 멀티터치 있는데 그래갖고 막 멍댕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요, 이거 큰일 나요. 네. 물론 뭐 잘 만들었다고 하지만, 음. 여러분들한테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살짝 사기를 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 텐데, 어, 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설명을 하기 전에 먼저 보여줘야 돼요. 왜냐면은 보고 나면 여러분들이 기가 막힐 겁니다. 자, 똑같은 사진이죠? 똑같은 사진인데 우리는 분명히 쓰리디 멀티터치가 눌러야지만 된다고 했었죠. 자, 눌러볼게요. 되죠? 신기하게도 아이폰 식스 플러스, 식스에서도 이렇게 라이브 포토가 돼요. 정말 신기하죠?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갖고 있는 그 터치 기능, 감압식 터치 기능이라서 압력을 조금 인지하기는 해요. 예, 하지만 쓰리디 멀티터치는 깊은 어떤 그 요거죠. 요거를 인식한다는 거지, 뭐 요거 인식한다는 게 아니라 요거 인식한다는 거예요. 네, 하여튼 이것도 댓글 달리겠네. <laughs> 저 전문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어쨌든 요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라이브 포토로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잖아요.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사진이 있는데 요 사진을 에어드롭으로 보내게 됩니다. 에어드롭 하는 방법, 여러분들 하단 위에서 밑에서 쓱 올리면 돼요. 그러면은 에어드롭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를 대부분 못 쓰더라고요. 몰라서 못 쓰는데 이거 눌러서 모두 내리면 여기 지금 아이폰이라고 뜨고 있고요. 맥북도 지금 켜져 있기 때문에 되는데 아이폰에다가 보내볼게요. 띠리링 뜨죠? 공유가 되고요. 열면은 이것도 이제 갑자기 야! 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케이스 끼시고 친구들한테 야, 핸드폰 뭐야? 라고 물어보면은 아무 말 하지 말고 요거 한번 싹 눌러주면 된다는 거. 이번에 궁금한 거는 카메라인데요. 카메라가 전면 카메라가 무려 식스 에스 플러스는 오백만 화소, 후면에는 천이백만 화소, 어, 아이폰 식스 플러스는요 백이십만 화소에다가 팔백만 화소였어요.
그동안 아이폰은 포에스 때부터 팔백만 화소를 울거먹었는데 드디어 화소가 바뀌었습니다. 사진도 바뀌었겠죠? 사진은 잘 찍는 사람이 잘 찍어야 돼요. 네. 자, 중요한 거는 설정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사진 카메라가 있는데요. 여기 눌러보시면 어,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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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밑에 보시면 카메라라고 있어요. 비디오 녹화를 눌러보시면 여기 하나가 더 생겼죠. 칠백이십 피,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까지 있었는데 지금 칠이공 피, 포케이까지 되어 있어요. 친절하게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비디오 일 분의 대략적인 크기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포케이로 일 분 찍으면요, 삼백칠십오 메가. 네. 오, 십 분 찍으면은 삼 기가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십 분 이상 찍지 마세요. 십육 기가면 특히나 장난 아니겠죠? 네. 어, 천팔십 피는 이백 메가인데 무려 백칠십오 메가 정도가 지금 늘어났는데, 어, 압축을 더 하면 할수록 용량이 더 커지는 거니까 아마 이거는 뭐 포케이 찍으시려면 진짜 찍었다, 지웠다, 찍었다, 지웠다를 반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슬로우 모션 녹화도 예전하고는 틀어졌는데요. 어, 이거는 똑같나 봐요. 천팔십 피 지금 되는 게 백이십 프레임이 됐고요. 기존에는요, 화소가 백이십만 화소였기 때문에 칠백이십 피 그냥 두 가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슬로우 모션 자체도 지금 화면이 한 사이즈가 더 커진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 프레임으로 찍게 되면 여러분들 풀 사이즈로 풀 에이치디로 볼 수가 있고, 어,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에이치디 사진이었다면은 지금은 좀 더 프레임 수가 늘어난, 오, 이 카메라. 이거 여러분들 보시면 아는데, 아유, 이것도 당장 보여줄 수도 없고, 아유, 그냥 안타까워 죽겠네. <laughs> 요번에 기능이 추가가 됐던 거는 오아이에스 기능이라고요. 손떨림 방지 기능이에요. 예, 영어로 하게 되면요. 어, 예, 이건데요. 예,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일부러. 알지만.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사진 예전에는 우리가 찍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막, 아, 저 들어가 사진 찰칵, 아, 어, 사진 흔들렸네. 근데 이제 영상도 흔들렸네 이렇게 했는데, 어, 식스와 칠육이 식스에스 플러스는 오아이에스 기능이 들어간 동영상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전에는 사진만 됐는데 지금은 움직이면서 이렇게 해도 어느 정도 제법 stabilizer를 잡아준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영상하기에 정말 기가 막힌 효과라고 여러분들 볼 수가 있는데요. 막상 영상을 보시면 사실 별 차이는 없을 수도 있어요. 다 동시에, 야! 자, 화질이 아무래도 좀 차이가 좀 확실하게 있어요. 이게, 어, 제가 옆에서 보기에는요, 뭐랄까요? 어, 포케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그냥 제 얼굴 표정으로 보면 진짜 이렇게 할게요. 식스에스 플러스로 화면 볼 때는요, 표정이 이래요. 근데 식스에스 플러스를 표정을 딱 보면요, 어, 이런 차이예요. 어. 이거를 좀 더 여러분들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요, 유튜브에서 여기 밑에 하단에 어딘가 있으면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요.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서 일이육공 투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거 포케이 영상이니까 그거를 누르시고 보시면 화질이 조금 틀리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 수가 있어요. 즉, 어, 뭐랄까, 여드름이 잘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 그 정도 차이를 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카메라 기능들은 여러분들 다른 리뷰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포케이냐 아니냐 이 차이를 지금까지 한번 봐봤습니다.
우키는TV.